제주도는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가지만 전국 대체로 맑은데요. 내일 낮까지는 강원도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해안과 일부 내륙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북서쪽에 찬 공기가 내려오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내일 외출하실 때는 보온에 더욱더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주말인 모레 전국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늦은 오후가 되면 제주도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충청 이남 지방에 비 또는 눈이 오겠습니다. 위성사진 보시면 전국 대체로 맑고 제주도는 구름 많이 끼어 있는데요. 내일은 발해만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전국 대체로 맑겠지만 남부지방은 낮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영하 칠 도, 강릉 영하 삼 도, 대전 영하 사 도, 부산 영하 이 도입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삼 도, 청주 삼 도, 전주 사 도, 대구 오 도입니다. 일곱 시를 기점으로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되겠고요. 내일 아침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 오전에는 동해 중부 앞바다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